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따스한 봄, 포근한 햇살 아래 우리 아기를 위한 부드러운 거즈 아기띠 워머. 사계절 내내 햇빛과 바람으로부터 소중한 우리 아기를 지켜주고 낮잠이불, 수유 가리개로도 활용 가능해요. 사랑스러운 토끼 디자인이 돋보이는 실용적인 육아 필수템. 4위입니다. 아이엔젤 닥터다이얼 플러스 올인원 아기띠, 애쉬베이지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이 아기띠를 23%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와 행복한 외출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토드비 뉴 에어모션 힙시트 캐리어 오렌지스톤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안전을 모두 갖춘 올인원 아기띠로 아이와 행복한 외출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따스한 햇살을 닮은 해피랜드 포브 콤피 아기띠 라임. 아이와 함께 편안하고 행복한 외출을 선물합니다. 71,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해 맘스포유 백수누빔 아기띠 가슴 침바지가 23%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부드럽고 편안한 무지 디자인으로 아이에게 포근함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